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입니다. 표지가 조금 색다르지요? 이 책 모르시는 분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요. 책으로 접하지 못하더라도 어렸을 때 만화로나마 어, 봤을 법한 이야기입니다. 워낙 고전인데다가 인기도 많았고 이 고전의 힘이라는 것이 몇 세대를 거쳐도 시시하거나 지루하지 않다는 것인데 그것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앞서 말했듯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영화, 뮤지컬, 티비 만화, 발레 등 다양한 장르로 소개되어 왔는데요. 조금씩 다르게 각색되기는 했지만 원작의 큰 축을 크게 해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출판될 당시 워낙 인기를 얻은 덕분에 속편 거울나라 앨리스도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건 읽어보지 못했지만 이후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등에서 이 거울나라 앨리스의 테마를 몇 개 가져와서 만들었다고 하니 그렇게 낯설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도 단연 상상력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은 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런 설정이 있지? 이런 상황에서 앨리스는 어쩜 이렇게 의연하게 대처하지? 하실 텐데요. 저 역시도 이래서 고전이 재미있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찾아보니 이천십 년 팀 버튼 감독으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영화로 개봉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후 이천십육 년에는 속편인 거울나라 앨리스까지 영화로 만들어졌다고 하니 시간 날 때 한번 두 편 다 살펴봐야겠습니다. 팀 버튼 감독은 우리에게 가위손, 찰리와 초콜릿 공장, 빅피쉬, 유령신부 등 수많은, 어, 동화 같은 영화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특유의 동화적인 연출로 마니아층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영화에서는 이 책의 원작을 얼마나 재미있게 살려 연출했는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총 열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토끼굴 아래로, 이. 눈물 웅덩이, 삼. 코커스 경주와 긴 이야기, 사. 토끼가 꼬마 비를 보내다, 오. 쐐기벌레의 충고, 육. 돼지와 후추, 칠. 정신없는 티파티, 팔. 여왕의 크로케 경기, 구. 가짜 거북 이야기, 십. 바다가재 춤, 십일. 누가 파이를 훔쳤나, 십이. 앨리스의 증언입니다.
어렸을 때는 그냥 재미있네 라는 느낌으로 읽었다면 지금 읽을 때는 이렇게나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 엉뚱했었나? 라는 느낌입니다. 티타임을 갖는 동물들과 앨리스가 나누는 대화를 보면 도무지 맥락이 없습니다. 각자 자기 이야기하기 바쁜데다가 상대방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조차 알지 못하지요. 흐름 없이 이야기는 뒤죽박죽이고 이들의 행동 역시 예측할 수 없으며 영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가장 정상적인 앨리스마저 본인이 이상한가 생각할 정도이지요. 하지만 앨리스는 꽤 당차고 어, 할 말은 똑부러지게 하는 성격이다 보니 박차고 나와 새로운 장소로 갑니다. 앨리스의 이러한 성격 덕분에 그 이상한 나라에서의 모험이 가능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앨리스를 상상할 때 예전 디즈니에서 만들었던 캐릭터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물론 나이가 더 어린 분들이라면 다른 이미지를 떠올리시겠지만요. 주인공을 대표하는 이미지와 함께 그 책의 번역 역시도 책의 얼굴이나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이런 고전 번역책은 서로 다른 번역으로 서로 다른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크게 벗어나진 않지만 조금씩 그 뉘앙스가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제가 이 책을 여러 번역으로 읽어보지는 못했지만 이번에 읽은 마루벨 출판사의 번역은 왠지 원작의 느낌을 좀 더 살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문학적 요소를 가미해 번역을 하다 보면 전혀 새로운 작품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또 여기에서는 말장난의 대화가 많이 나옵니다. 이런 느낌을 살리려면 원서로 읽는 것이 가장 정확한데 작가가 중간중간 설명하는 방식으로 나와 있어 그 느낌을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래픽 디자이너인 스콧 맥코엔이 삽화를 그려 넣었는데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앨리스나 기타 다른 인물들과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가장 많이 떠올리는 디즈니의 앨리스와 비교하면 자칫 너무 못생긴 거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그런데 앨리스가 일곱 살 소녀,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 하면 아홉 살 정도 되겠지요. 그 정도 나이임을 감안할 때 디즈니의 앨리스는 너무 어른 같은 이미지입니다. 그에 비해 이 책의 앨리스 그림은 좀 더 아이에 가깝지 싶네요. 또 다양한 동화책으로 출판되면서 삽화도 여러 버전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가장 사실적이지 않을까 하는 그림이 헬렌 옥슨버리가 그린 그림이 아닐까 합니다. 다들 너무 예쁘게만 그렸는데 책의 내용을 토대로 앨리스의 모습을 상상하다 보면 꽤 다부지고 눈빛도 강하고, 어, 천진한 얼굴일 것 같거든요. 그리고 흔히 볼 수 있는 아이의 모습이어야 하는데 너무 예쁘기만 한 건 저만 그럴까요? 지금 아이들이 이 책을 읽는다면 어떤 느낌을 받을지 궁금합니다. 어른들도 재미있게 읽은 탓에 아이를 위한 동화이기보다는 어른들에게 더 많이 읽히고 소중한 책이기도 하니 말이지요.
이 책을 오랜만에 다시 읽고 저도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상상을 마음대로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했던 상상은 하늘을 날아오르는 상상인데요. 정말 영화에서처럼 아무 장치 없이 하늘로 붕 떠오를 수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 잠깐 기분 좋아봤습니다. 상상은 자유니까요. 이러한 문학적 상상이 과학기술 발전의 기초를 마련했다고 하니 열심히 상상해야겠습니다. 앨리스처럼 뭔가 먹기만 하면 몸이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 있는 일 아닐까요? 어떠셨어요? 이상한 나라 앨리스의 상상. 여러분들도 오늘은 마음껏 상상의 나라를 펼쳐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